도군티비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피피아이에 이어 씨피아이도 무난한 결과가 나오면서 올해 총 칠십오 비피 금리 인하 확률이 유지되고 있는데요. 이에 위험자산 선호 심리로 테슬라 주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으며 목요일장에서는 단기 투기 세력들이 진입하면서 상승 볼륨을 키웠고 이후 거래량이 평균치 이상으로 커지는지를 주시할 필요가 있고요. 멤버십 게시판을 통해 해당 회원님들에게는 삼백오십팔 불 돌파가 중요하다고 예전부터 여러 번 말씀을 드렸으며 돌파 시 삼백육십팔 불까지 바로 열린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목요일장 정확히 삼백육십팔 불까지 상승하며 종가 마감을 했죠. 이후 종가 마감 기준 삼백육십팔 불 밑으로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추가 상승 계속 보여질 것 같네요. 한편 테슬라는 네바다 캘리포니아 차량 등록국으로부터 공공도로에서 로보택시 테스트를 시작하기 위한 공식 승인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네바다 디엠브이에서 확인이 되었고 시험 등록 자격증 신청이 어제 DMV 사업자 등록팀에서 승인했다고 하며 다음으로 테슬라는 네바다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공식적으로 시작하려면 운영 자체 인증 단계를 완료해야 하는데요. 이 단계는 현재 텍사스 오스틴에서 운영 중인 것과 유사한 서비스를 출시하기 위한 절차이며 참고로 이 승인은 어렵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계획대로 로보택시 서비스 지역을 확장하려는 회사의 움직임이 문제없이 진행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테슬라는 이제 일부 고객들에게 테슬라 로보택시를 타고 공장까지 가서 이번에 만들어진 새로운 기가 텍사스 고객 배송센터에서 직접 테슬라 차량을 픽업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한다 밝혔는데요. 구월 말 로보택시를 타고 자율주행차를 빠르게 경험할 수 있으며 최신 기술을 직접 체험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가질 수 있다고 강조했고요. 테슬라는 정말 다른 동종회사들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그리고 앞으로 총 칠십오 비피의 미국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이에 가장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는 코인 시장에서의 상승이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특히 예전에 미리 말씀드렸듯이 특정 알트코인들의 상승이 눈에 띄게 보여지고 있고 알트 시즌 전 나오는 주요 지표 수치가 확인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모르는 것 같은데 이번 시즌 알트코인 폭등은 이제 막 시작일 뿐이고요. 이에 노블레스 회원님들은 여기에 대한 준비를 확실히 하고 있었으며 제도권으로 진입하기 전 마지막 불장이 될 수 있는 이번 시즌에서 정말 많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게 매일 올라가는 멤버십 게시물 확인과 개별 메시지 모두 꼭 확인하면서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구월 십팔일이 지나야 정확히 알 수 있겠지만 이번 반감기 후반에 연속적인 금리 인하까지 겹쳐진다면 유동성이 크게 증가되면서 그야말로 일확천금의 기회가 될 수 있겠죠. 당장은 급상승에 따라 중간중간 눌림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현 시점 결국 더 큰 상승이 뒤에 있다는 사실 잊지 말고 조금 더 시각을 넓혀 시장을 바라봐야 할 때입니다. 즐거운 하루, 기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 도군티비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